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1인용 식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서우 양은밥상 왕대입니다. 레트로 감성 느끼기 좋은 제품으로 바닥에서 드시는 분들께 좋으며 접어 터 보관 가능하고 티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4위는 가구느낌 모던 테이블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1인용 식탁으로 9가지 디자인 선택 가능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디자인 깔끔합니다. 3위는 가구느낌 1인용 랜테이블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1인용 식탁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고 벽에 붙여서 쓰기 좋으며 디자인 미니멀합니다. 2위는 이노센트 고무나무 식탁 세트입니다. 원목 1인용 식탁 세트로 디자인 고급스럽고 의자까지 풀세트이며 튼튼하고 내구성 우수합니다. 1위는 미니 타원형 식탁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1인용 식탁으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디자인 깔끔하며 튼튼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